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알려드리는 코알라 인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시장이 크게 출렁이었었죠. 나스닥은 물론이고 암호화폐 시장도 순간적으로 하락세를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많은 분들께서 불장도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수 계셨었는데요. 하지만 일단 시장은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일본 금리가 동결이 되면서 글로벌 시장의 완충 역할을 해줬고요. 이 덕분에 시장은 큰 혼란 없이 안정세를 금방 되찾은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암호화폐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 되어가고 있고요. 모든 암호화폐, 특히 리플은 2025년이 굉장히 중요한 한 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먼저 저는 2025년 중에서도 3월과 9월을 특히 더 중요한 시기로 보고 있습니다. 이유는 정말 명확한데요. 자, 이 타임라인을 참고하시면 바로 아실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먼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얼마 남지 않긴 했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다시 시작되는 달이죠. 이미 암호화폐 시장에는 이 소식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친암호화폐 정책 혹은 언급을 내놓을 때마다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죠. 즉, 큰 상승은 없더라도 시장의 분위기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가오는 2025년도 3월은 정말 중요한 달입니다. 왜냐하면 연준이 ISO 20022 표준을 도입하기 때문인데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ISO 20022 표준은 리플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자, ISO 20022는 금융 메시지 표준화의 새로운 국제 규격인데요. 자, 쉽게 말해서 모든 언어들 중에서 영어와 같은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형식과 프로토콜을 통합해서 하나의 통일된 언어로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어쨌든 3월에 도입이 된다. 굉장히 3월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와 함께 리플 ETF 승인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그리고 이때 미국의 부채 상환 협상이 이 시기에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주요 호재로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6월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XRP ETF 승인은 6월에 확정될 가능성이 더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ETF 승인 소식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크죠. 아마도 리플 가격에 강력한 상승 압력을 줄 수 있는 이벤트가 될 것으로 큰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드디어 2025년 9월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 시기는요, 비트코인 4차 반감기가 진행된 지 1년 6개월에서 7개월이 되는 그런 시점인데요. 과거 데이터를 보게 되면 이 시점에서 가장 큰 상승이 나타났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9월을 2025년 암호화폐 시장의 최대 상승기로 보고 있습니다. 리플도 이 시기에 탄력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서 SEC 소송 마무리가 확정이 된다고 하면 시장에 또 한번 큰 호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2025년은 XRP 레저를 활용한 RWA 토큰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해입니다. 자, 영국의 암호화폐 거래소 아카스에서는 XRP 레저를 통해서 약 50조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는 RWA 토큰화를 진행한다고 발표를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유동성이 유입이 되면서 리플 가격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핵심만 간단하게 리플의 전체적인 타임라인별 호재들을 한번 살펴봤고요. 개별적인 소식들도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해 하반기에 법원이 리플을 증권으로 볼 수 없다라고 판결을 하면서 SEC와의 소송이 사실상 리플의 승리로 끝이 났었죠. 이로 인해서 코인베이스, 크라켄과 같은 미국 대형 거래소들이 리플을 재상장했고요. 판결 직후 리플 가격은 단 몇 시간 만에 100% 폭등하는 그런 기염을 토했었습니다. 하지만 SEC가 항소를 결정하면서 다시 한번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요. 전문가들 말로는 걱정 붙들어 매세요. SEC 항소가 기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는 희망찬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왜냐하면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20일에 사임을 하고 그 자리를 친암호화폐 성향의 폴 애킨스가 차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이죠. 자, 게다가 도널드 트럼프가 돌아오면서 일론 머스크, 데이비드 삭스와 같은 암호화폐 강자들을 내각에 포함시킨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쯤 되면 SEC 소송도 리플 입장에서 꽤 유리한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최근 전문가들은 리플에 대해서 무슨 말들을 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보자면 먼저 블록체인 전문가 판토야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리플에 대한 의구심은 이제 끝내세요. 리플은 대폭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크레더블 크립토는 더 놀라운 전망을 내놓았는데요. 자, 리플이 신고점을 돌파하고 무려 1300% 상승을 해서 4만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밝히기도 했죠. 심지어 어떤 분석가는 리플이 100만원도 가능하다라는 파격적인 주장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또 많은 전문가들이 리플이 2017년에 28,000% 상승의 영광을 재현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리플이 50달러, 7만원 이상 갈 수가 있다라는 전망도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건 어디까지나 개인 판단에 달려있긴 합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리플이 진짜로 폭등을 한다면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또 하나의 호재, 바로 리플 ETF입니다. 최근 미국의 여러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리플 ETF를 신청을 하면서 시장의 기대감을 폭발시키고 있는데요. 특히 비트와이즈가 리플 ETF를 최초로 신청을 했으며 이들의 최고 투자 책임자는 승인을 확실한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21shares, 카나리아 캐피탈, 그리고 위즈덤 트리와 같은 초대형 운용사들까지 리플 ETF 신청 대열에 합류를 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블랙록이 리플 ETF를 신청했다는 루머가 돌면서 이 당시에 리플 가격이 단 15분 만에 폭등을 했었던 그 사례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시장의 리플 ETF에 대한 기대감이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 모든 ETF 승인의 핵심 키를 쥔 SEC의 차기 위원장이 친암호화폐 성향의 폴 애킨스라는 점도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리플 ETF가 승인이 된다면 시장의 반응은 정말 불보듯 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말입니다. 요즘 암호화폐 시장에서 핫한 주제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밈코인인데요. 그리고 우리의 밈코인 홍보대사 일론 머스크가 최근 여러 밈코인들을 언급하면서 시장에 불을 지피고 있는데요. 머스크는 X 계정의 이름을 캐키우스 막시무스로 바꾸면서 캐키우스 코인의 급등을 촉발시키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홀더는 2만 프로 수익률을 인증했다고 하니 와, 이건 뭐 그냥 상상 초월이죠. 자, 이렇게 현 시점에서 크게 움직일 수 있는 밈코인에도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저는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밈코인들에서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2024년도 밈코인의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동안 가장 크게 올랐었던 코인 리스트를 보게 되면 밈코인들이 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상승률 상위 20개 중에 13개가 밈코인일 정도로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게다가 코인 천재 무라드 마흐무도프는 앞으로 밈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할 것이고 밈코인 슈퍼사이클이 온다고 토큰 2049에서 발표를 하기도 했었죠. 이처럼 밈코인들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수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고 실제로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한 사례가 무수히 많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러한 흐름들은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더욱더 새롭고 유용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탄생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들은 기존의 성공적인 밈코인들을 벤치마킹해서 더욱더 창의적인 방식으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AI와 결합한 밈코인, NFT와 결합한 밈코인 등 기술과 트렌드가 접목된 새로운 유형의 밈코인들이 등장하고 있고 앞으로도 시장에서 큰 기회를 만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태까지 엄청나게 성공했던 밈코인들은 전부 DWF 랩스, 윈터뮤트와 같은 마켓 메이커가 존재합니다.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는 어떤 마켓 메이커들이 개입을 했는지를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밈코인을 발행하는 재단 조사에서부터 밈코인 tokenomics 구조를 파악하고 그동안 성공했었던 밈코인 성공 공식을 따르고 있는지, 커뮤니티는 구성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다빈치 제레미, 일론 머스크, 아서 헤이즈, 무라드 마흐무도프, 저스틴 선과 같은 코인계 핵심 인물들이 개입을 하거나 해당 지갑 주소로 매집을 하고 있는지, 창펑 자오 같은 인물들이 개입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따져봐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밈코인은 아시다시피 테마적인 성격도 띠고 있죠. 그래서 오징어 게임 코인 같은 경우는 오징어 게임 2가 출시되기 정확히 한 달 전부터 작업이 되어서 1만 프로 정도 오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예상되는 테마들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엄청난 상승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제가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공개해 드리는 코인들은 이렇게 매수 근거가 명확합니다. 확실한 혁신성이 있는지 여부, 창립자의 네트워크, 장기적 가치 상승 가능성 등등을 다 따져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말씀드린 기준으로 진행 중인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크게 상승했었던 코인들 이미 예전에 다 언급을 드렸었고요. 파트코인과 버추어스 이미 상승의 기류가 포착되었었던 코인들이죠. 구체적인 내용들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전부 무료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정확히 얼마 정도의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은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자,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제 전화번호 010-2895-0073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께서 코인들은 어떤 걸 사야 되는지 직접 공부를 해보실 수도 있고요. 각종 고급 정보 루트를 전부 다 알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제가 언급드리는 종목들 중에서는 초창기 시바이누와 같은 종목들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